배불러요. 더는 못 먹어. 이거예요. 저는 퐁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얘부터 먹어볼게요. 이 정도 양이 충분한데요. 아, 뜨거워. 뜨거운 거 못 먹는데. 이거를 두 개 샀는데 우리 애가 하나를 먹고 이거 나 먹방 못하게 자기가 먹겠대요. 맛있었던 거지. 두 개 칠천 원 조금 안 되게 샀거든요, 지금. 음, 사백오십 그램 이백사십오 칼로리. 이게 이백오십, 이백사십오 칼로리면은, 아니, 너무, 너무 큰가? 징그러운가? 너무 커서 징그러운가요? 조그만 거? 얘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고기랑 전복죽이랑. 아이고. 음, 어제는 양파 넣어서 볶아 먹어보고 오늘은 숙주 넣어서 볶아 먹어보고. 이거 다 먹으면 돼지 될까요? 전 사실요, 이제 슬슬 유튜브가 싫증 날라 그래요. 별로 재미없어요.
근데 습관처럼 이걸 하고 있어. 뜨거워서 땀이 뻘뻘. 맛은 있네요. 뭐 하나 몇 개 더 사다 놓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다 먹었어요. 배불러요. 빵빵빵 빵빵빵빵 배가 빵빵빵.
Oh, you're so funny.
퐁퐁이 배가 빵빵빵. 배불러요. 배불러요. 더는 못 먹어.